십육 번 access prep commentary 진행하겠습니다. 오늘도 마찬가지로 단계별로 조언해주신 곽정호 원장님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 먼저 삼삼공 bur로 cervical contour의 축소 형태로 어, prep 진행해줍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어, loop가 제거되는 깊이를 삼삼공 bur로 느끼고 그 일정한 깊이대로 다시 cervical contour의 축소 형태를 삭제해주고 있습니다. 네, 시야에 그 가려서 잘 보이지 않아서 중간중간에 계속 어, 뗐다 밟았다 하면서 삭제 진행해 주었습니다. 에어와 어, 에어를 불고 나서 이제 팔 번 round bur로 먼저 음, 와동 벽을 매끈하게 해주면서 와동의 형태를 더 어, 형성해주는 방향으로 팔 번 round bur를 사용하였습니다. 이 과정에서 어, mesi, mesial distal 측으로 좀 너무 와동이 넓어진 경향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육 번 round bur로 벽을 매끈하게 해주면서 와동 형태를 넓혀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loop도 더 추가적으로 제거해주고 있습니다. 팔 번 round bur가 너무 크게, 크다고 생각돼서 육 번 round bur로 어, 최대한 조심스럽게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리면서 loop도 제거해주고 벽도 매끈하게 해주었습니다. Palatal 공간은 확보가 어느 정도 되었다고 생각했고 아직 벽이, 벽과 바닥이 매끈하지 않아서 계속 육 번 round bur로 매끈하게 해주었습니다. 예, 바닥을 좀 매끈하게 해주려고 어, 최대한 어, 최대한 살짝살짝씩 갖다 대면서 삭제해 주었습니다. 삼 차 상아질과 치주 잔사를 더 제거하려고 시도 중입니다. 벽과 바닥의 경계를 어, 벽과 바닥의 경계를 기준으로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리는 중입니다. 바닥을 좀 더 깔끔하게 매끈하게 다듬어주고 있고요. 애초에 한 번에 육 번 round bur를 써서 벽, 어, 벽을 매끈하게 하고 루프를 다 제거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자꾸 다시 돌아가는 상황이 반복되다 보니까 다음부터는 확실하게 좀 육 번 round bur로 루프를 다 제거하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mesial, mesiobuccal canal을 직선적 접근이 잘 안 나와서 루프를 더 제거해주고 있습니다. 이때는 좀 더 작은 직경의 round bur를 사용하면서 근관 입구로의 접근을 더 직선적으로 하기 위해서 넓혀주고 있습니다. 엠비 canal의 <coughs> 근관 입구 근처를 <clears throat> 이제 buccolingual로 외측으로 넓혀주고 있습니다.
더 작은 직경의 round bur를 써서 계속 협설로 더 넓혀주고 있습니다. Dentin chip이 쌓이는 양상을 봤을 때는 mesio buccal canal이 협설로 이렇게 연결된 형태일 거라고 짐작했습니다. 지금 또 다시 mesio buccal 쪽으로 가서 협설로 확장해주고 있습니다. 여기 삼 차 상아질과 이런 치수 잔사들이 계속 껴있는 걸 볼 수 있었고, 이거를 계속 삭제하려고 아까 작은 직경의 round bur로 어, 협설로 넓히면서 삭제하였습니다. 이제 distal canal을 찾는 과정에서 어, 다른 어, 길이 있을지, 그리고 이 원형의 점이 보였는데 그거를 이제 확정짓고 그쪽을 삭제한 부분이 좀 잘못됐다고 판단되는 부분입니다. 예, 여기서 이제 중간에 곽정원 원장님께서 조언을 해주셨는데, 이제 원형으로 dental, dentin chip이 계속 끼는 걸 볼 수 있어서 그 부위 부분으로 외측으로 좀 삭제를 해주려, 해주려고 했는데 어, 살짝 과삭제된 부분이 있었습니다. 어, 여기서 이제 벽과 바닥의 경계보다 더 외측으로 제가 삭제를 이만큼은 과삭제를 진행한 거를 곽정 원장님께서 알려주고 나서 깨달았습니다. 바닥의 경, 바닥을 좀 더 매끈하게 육 번 round bur로 다시 좀 다듬어주고 있고요.
어, 마찬가지로 벽과 바닥을 좀 더 매끈하게 하려고 방금 육 번 round bur로 다시 한 다음에 메, mesiobuccal 쪽 어, canal을 어, dentin chip이 끼는 형태를 따라서 계속 확장해 주었습니다. 네, 이제 distal 측 근관 NiTi filing 시도해 보았고요. Palatal 근관에서는 NiTi filing 시 잘 들어가는 거 확인했습니다. Mesiobuccal 측은 어, NiTi filing을 했을 때 이 협설 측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을 받지 못했고 각각 하나씩 이렇게 들어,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었는데 지금 여기 distal 측 근관에서는 이 NiTi filing을 하다가 박혀버려서 이 부근 외측으로 좀 더 round bur를 이용해서 근관 입구를 넓힐 겸 삭제해주고 있습니다. 더, 어, 이 점 말고 더 큰 근관의 형태가 좀 더 크진 않을까 계속 확장해 보았는데 그렇게는 제가 더 이상 찾을 수 없었습니다. 그래서 distal 측 근관과 palatal 측 근관 사이 isthmus를 좀 더 다듬어 보았는데 어, distal 근관은 원형으로 이제 끼는 그 dentin chip이 꼈던 그 부위가 어, 맞았던 것으로 추측됩니다. 엔에이오씨엘로 dentin chip을 좀 없애주면서 청소를 좀 진행하였고요. Mesiobuccal 즉 NiTi filing을 계속 시도하다가 그 칩이 끼는 형태대로 좀 더 round bur로 접근을 해서 삭제해 주었습니다.
이 과정에서 NiTi filing을 시도하다가 또 중간에 어, 파일이 박혀버리는 참사가 일어났는데 그 과정이 녹화가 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치아를 꺼내서 확인해 봤을 때 이제 distal 측에 이렇게 파일이 박혀 있었고 mesiobuccal 측도 원래는 filing을 시도했을 때 이쪽으로 이제 NiTi file이 들어갔는데 이, 어, 아예 다른 길에 파일이 박혀버려서 어, 중간에 제가 다른 그러니까 NiTi filing을 시도하면서 다른 어, 길을 만든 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 치근을 잘라봤을 때 치근이 엄청 만곡돼 있고 어, 그 만곡된 치근들이 한, 하나의 점으로 이제 끝에 합쳐져 있었는데 어, 너무 만곡돼 있다 보니까 어, NiTi filing을 했을 때도 좀 어려웠고 중간에 치근을 잘라봤을 때 이제 이 박혀있던 파일이 날아가고 이 엠비원, 엠비투 근관은 협설로 합쳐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